네. <laughs> 네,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그 밖을 보면 산조망이 펼쳐집니다.
네.
이렇게 갈대도 심어놓고 되게 예쁘게 잘 만들어 놨네요.
네, 아기자기야.
자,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 태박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입주를 앞두고 있는 신상아파트 경산힐스테이트펜타힐즈 아파트를 언박싱하기 위해서 여기 경산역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경북 경산시 중산동인데요. 행정구역상으로는 경북 경산시이지만 사실은 대구 생활권이기도 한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구 분들한테도 상당히 인기가 많은 곳이에요. 더군다나 그 대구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수성구와 맞닿아 있거든요. 대구 지하철 이 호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신도시의 쾌적함을 누리면서도 또 수성구의 그 인프라까지도 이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입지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교통면을 잠깐 얘기해 보자면 방금 전에 제가 서 있던 어, 경산역 케이티엑스 정차역이거든요. 예, 경산역을 통해서 어, 열차를 이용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자차를 이용하기에도 꽤 편리한 그런 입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위쪽으로는 그 달구벌대로가 있어요. 그래서 그, 어, 수성구와 같은 대구 도심으로의 이동이 아주 용이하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또 유니버시아드로가 있거든요. 그 유니버시아드로를 통해서 수성 아이씨로 이동해서 또 고속도로로 올릴 수 있는, 네, 그런 위치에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중산지구 자체적으로도 인프라가 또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바로 이마트가 있어요. 그래서 어, 대형마트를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동쪽으로 가면은 뭐 롯데시네마, 홈플러스, 엔씨백화점 그런 다양한 상권들도 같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가볼 경산힐스테이트 펜타힐즈는 일단 초등학교는 성암초등학교를 가게 됩니다. 성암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큰 길을 많이 건너지 않고도 갈 수 있는 그런 통학로를 가지게 되고요. 중학교는 경산중학교, 경산여자중학교, 어, 사동중학교 등이 차량 십 분 정도의 거리 안에 있어요. 그 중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일단 좀 거리가 도보로 이용하기 힘들다는 그런 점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향후 중고등학교 부지가 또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중고등학교가 그쪽에 생길 경우에는 또 그 학세권 측면에서도 더 좋은 입지를 가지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연 환경을 또 빼먹을 수가 없어요. 중산지라고 하는데 그 큰 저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산지를 중심으로 중산 제일 근린공원 등의 그 큰 공원이 있어서 또 쾌적하게 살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호수뿐만 아니라 남천 그리고 성암산 등이 있어서요. 어, 쾌적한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펜타힐즈로의 아파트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지금 여기 실제로 와보니까 아파트들이 진짜 많이 모여있네요. 저 멀리에 더샵부터 해서 어, 바로 앞에 푸르지오, 그 다음에 여기 앞에 하늘색 빛깔을 띠는 아파트, 오늘 우리가 가볼 곳이죠. 어, 펜타힐즈 힐스테이트 아파트까지 지금 브랜드 어, 대단지 주거타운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로 앞으로는 상가 건물이 진짜 엄청 큽니다. 일렬로 상가가 정말 많이 발달해 있어요. 지금 보니까 주로 들어가 있는 업종이 식당들도 많고요. 그리고 뭐 피부과 이런 병원, 이비인후과 이런 병원 시설도 있고, 그리고 마트, 이렇게 상가들이 많이 발달해 있어서 여기 아파트 입주민들이 사용하기가 편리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앞쪽으로 힐스테이트 펜타힐즈 문주가 보이는데, 요 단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일단 말씀드리자면 총 다섯 개 동으로 되어 있고 육백오십칠 세대의 어, 단지입니다. 어, 지하 이 층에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대 삼십오 층까지 되어 있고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에 입주를 앞두고 있어요. 지금 사전 점검을 조금 빨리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천십팔 년 시월 달에 분양을 했었거든요. 특히나 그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 어, 최고 경쟁률이 한 이백구십구 대 일, 거의 삼백 대 일 가까이 기록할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그런 아파트입니다. 자, 이제 경산힐스테이트펜타힐즈 단지 내에 들어왔습니다. 육백오십칠 세대 다섯 개 동의 그 규모에 걸맞게 지금 어린이 놀이터와 그 다음에 단지 조경 같은 게 눈에 바로 보이는데요. 네, 여기가 이제 물놀이터 겸용 어린이 놀이터인데, 요즘 어린이 놀이터는 항상 이렇게 테마를 두더라고요. 여기 테마는 고래를 또 테마로 뒀네요.
네, 옥토넛.
네. 나중에 여름이 될 경우에 여기 이제 물이 차고 아이들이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그런 물놀이터가 됩니다.
네.
네. 그리고 그 어린이 놀이터의 규모가 되게 크네요. 네. 저렇게 미끄럼틀 같은 것도 굉장히 크고 어떻게 보면 좀 <laughs> 스릴이 있겠어요. 또 우리 그, 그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의 또 워너비 공간, 네, 워너비 공간은 또 티하우스 아닙니까?
네. 이미지 컷이라도 한번 보시죠. 네, 그럼요.
네. 자, 이미지 컷 이렇게 지금 이렇게 꾸며진단 말이거든요. 추운 날이 좀 풀리고 봄날이 되면 여기서 이제 차 한잔 할 수 있는, 네, 그런 시간들을 꿈꾸는 거죠.
네. 아, 그럼요. 네네.
네, 그 놀이터 옆 티하우스 그 옆쪽으로 이렇게 연못 조경이 또 펼쳐집니다.
네.
어, 요렇게, 네, 동그랗게 연못 조경이 있고요. 그 가운데로는 이제 그 잔디밭으로 해서 중앙 광장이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아직 물을 채워놓진 않았어요. 근데 마, 나중에 물을 채워놓게 되면 여기 이제 분수가 예, 솟구칠 거고, 예, 여기 앞에는 이제 어린이집이고요.
네네.
단지 내에 어린이집이 있어서 아이들을 또 안전하게 어, 어린이집에 등원시키고 하원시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조금 전에 봤던 물놀이터 겸용 놀이터는 좀 어린이들이 노는 곳이라면 여기는 이제 유아들이 노는 곳이 되겠네요. 네, 여기 어린이집 옆으로는 보니까 또 골든 라운지라고 노인정이죠.
네네, 맞습니다.
네, 네, 어르신분들이 여기서 또 예, 쉬고 시간도 보내고 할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아, 요런 단지 조경들 여러 가지 나무들을 많이 심어놨어요.
네.
아, 이렇게 갈대도 심어놓고 되게 예쁘게 잘 만들어놨네요.
네, 아기자기하게.
네, 아기자기하게 색깔도 들어가고요.
네.
아까 거기가 고래였다면 여기는 이제 새똥, 새똥구리.
네네. 네네.
아, 예. 저렇게 그 딱정벌레 같은 그런 벌레 모습이 있거든요. 네, 이렇게 어린이 놀이터도, 어린이 놀이터가 잘 꾸며져 있는 모습이 또 보입니다. 지금 이제 단지 조경을 어느 정도 이렇게 봤고요. 굉장히 그 나무나 아니면 어린이 놀이터 이런 시설들을 잘 꾸며놨다는 모습이 제일 좀 인상 깊네요. 다른 커뮤니티 시설들도 있잖아요.
네네.
거기를 이제 잠깐 말씀해보자, 아, 말씀드려보자면 현재는 이제 거기가 아직 볼 수는 없는 상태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왜냐하면 아직 그 공사도 덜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볼 수가 없는데, 잠깐 말씀드려보자면 일단 백삼 동 지하 일 층에 우리들이 좋아하는 실내 골프 연습장, 그리고 피트니스 센터, 네.
네. 네네.
지엑스룸 등이 있고요. 그리고 백일 동 지하 일 층에는 맘스 카페, 그리고 실내 어린이 놀이터, 입주민 회의실, 어, 그리고 상상도서관, 그 남녀 독서실 같은 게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 지하 주차장에 한번 내려와 봤는데요. 지하 주차장에는 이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다 네모 반듯하고, 어, 여기 주차 대수는 한 일 점 삼 대 일 정도로 나온다고 합니다. 저기 경차 전용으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그리고 저 앞쪽으로 보면은 이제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이제, 어, 세대 내로 들어가는 공동 출입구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경산힐스테이트펜타힐즈 팔십사 타입에 왔습니다.
네.
자, 여기는 이십 층대 중반이고요.
네.
그리고 남서향 집인데요.
네.
한번 들어가서 보실까요? 네.
네네.
근데 여기 좀 약간 특이합니다. 지금 문을 열고 돌아왔는데 지금 이쪽으로 그 신발장이 있고요.
네.
그리고 정면으로 또 신발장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꺾어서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 바로 방이 보이거든요. 방, 방, 거실, 방 이렇게 포베이 판상형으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지금 작은 방들을 지나서 거실 쪽으로 먼저 한번 가볼게요.
네.
자, 거실 쪽으로 가게 되면은 네. <laughs> 네, 지금 햇살이 아주 잘 들어오죠. 지금 오후 시간대라서 햇살이 굉장히 지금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네.
거의 주방까지 햇살이 들어가요.
네.
네, 아주 깊숙하게 잘 들어오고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밖을 보면 크, 산조망이 펼쳐집니다.
네.
네, 여기 산이 이제 성암산이죠?
네, 맞아요.
네네, 성암산.
네, 성암산에 대해서 잠깐 말씀해 주신다면.
경산에서 제일 유명한 산 성암산입니다.
네, 경산 사람들이 제일 좋아한다는 그 성암산.
네, 저
네, 산 위로 저렇게 따뜻한 햇살이 딱 들어오는 이 느낌.
네.
아, 너무 좋아요.
네, 자연과 함께하는 이 느낌이 드네요.
너무 좋. 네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 대형 아트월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서 이제 보면은 그 주방입니다.
네. 네.
주방까지의 거리가 꽤 머네요.
네.
길이가 좀 상당히 그 깊이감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고요. 자, 이쪽으로 가게 되면 십일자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을 설치해서 십일자 주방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는 냉장고, 김치 냉장고를 같이 넣을 수 있는 자리가 지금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팬트리가 여기에 있어요.
네.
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팬트리가 아, 예, 이렇게 자동으로 그 센서 등이 들어오고요. 팬트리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디귿자로 해서 동선 측면에서도 이렇게 주방 바로 옆에 있으니까 네, 주부들이 네, 물건을 꺼내고 그 넣고 하기가 굉장히 편리한 거죠.
네, 더 편리하죠. 주부 입장에서.
네.
요새 또 설거지 view 따지거든요.
네.
네, 이게 문 한번 열어볼게요.
네, 네.
자, 이중창을 이렇게 열게 되면은 자, 바람이 싹 들어옵니다. 저 뒤쪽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그 사월역 있는 쪽이네요.
네, 맞아요.
네, 저 바로 앞에 이마트가 보이거든요.
네.
네, 그리고 요 바로 옆으로는 이제 보일러실하고 세탁기를 넣을 수 있는 세탁실이 마련이 돼 있습니다. 네, 여기도 물론 창이 있고요.
넓어요, 그래도. 네.
네, 자, 여기가 이제 안방이거든요.
네.
안방으로 들어오니까 네, 또 이렇게 햇살이 잘 들어오니까 아늑한 느낌이 듭니다.
네.
네, 그리고 자그마한 그 발코니도 있고요. 발코니 뒤쪽으로는 저렇게 대피 공간이 있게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자, 그리고 안방에서 이제 뒤쪽으로 봤는데요. 이 뒤쪽으로는 드레스룸, 화장대, 그리고 안방 욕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드레스룸 지금 문이 열려 있는데 잠깐 들어가서 보면은 아, 이 드레스룸에 예, 어, 길기도 긴데 이 폭이 좀 많이 넓네요.
엄청 크죠? 길고. 네, 그리고 드레스룸에 창문이 있는 게 참
그렇죠.
환기를 할 수 있으니까.
장점이에요.
예, 안방창이랑 맞통풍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우측으로는 화장대, 그리고 좌측으로는 어, 안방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네.
부부 욕실에는 이렇게 샤워부스가 같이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조명 역시 이렇게 라인형 조명으로 해서 어, 세련되게 잘 들어가 있네요.
네.
자, 이제 안방을 지나서 저기 작은 방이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작은, 작은 방 쪽으로 가다 보니까 이제 공용 욕실이 나오거든요.
네.
이 공용 욕실에는 어, 타일을, 예쁜 타일을 써놨습니다.
네.
세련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리고 이쪽을 지나서 이제 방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있어요.
네.
네, 여기는 이제 자녀방으로 활용하면 되겠죠.
네, 네.
네, 이쪽은 네, 포베이 판상형이기 때문에 view는 거실 view와 같습니다. 이렇게 네모난 어, 작은 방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제 붙박이장까지 설치된 방이 있습니다.
네.
붙박이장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방 역시 햇살이 아주 잘 들어오네요.
네.
자, 오늘 이렇게 경산힐스테이트펜타힐즈 아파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언박싱 해봤습니다. 일단 그 세대 내부를 봤을 때 어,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역시 그 산 조망이었던 것 같아요. 어, 산이 아주 가깝게 있음으로 인해서 어, 녹색 view가 잘 보였고, 그리고 등산로까지 가까이 있으니까 이렇게 힐링 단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뭐 입지적으로는 역시 그 대구에서 으뜸 입지인 수성구와 아주 인접해 있는 그 입지라는 게 가장 강점으로 작용할 것 같아요. 특히나 어, 수성구의 그 인프라를 누리면서도 또 신도시의 쾌적함, 중산지의 그러한 쾌적함까지 누릴 수 있는 어, 그런 중산지구의 강점까지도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아파트였다고 느껴졌습니다. 지금까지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태박이었습니다. 오늘의 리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 저는 또 다음 어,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